일단은 녹화 시작. 카이사 정화? 럭스 속박 맞으면 죽을 가능성이 크니까 정화 드는 게 맞긴 한데 아쉽고. 아마 렌즈로 바꿔서 오겠죠. 사십 초에 박았으니까 이 분 십 초에 없어지고. 전판은 워윅이 너무 말려서 그렇지 워윅이 못하는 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또 말렸어 워윅. 도벽 제이스라 힘든데. 와, 돈 뜯기는 거 진짜 기분 나쁘다. 이십오 골드. 나 아이템은 안 뜯겼네. 부패 물약 두 개. 너 그게 너의 유일한 재산이여. 와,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익히고 갑자기 와가지고 그냥 한 대 뜯고 가네. 아! 피하고. 내가 볼 때 여기 와드 박은 것 같긴 한데. 아니! 어이! 오이씨, 깜짝 놀랐네. 괜찮아. 나 이, 이 공포를 바로 먹여줄 줄 알았는데. 뭐 어쨌든 땄으면 됐지. 에이, 이큐 뻔해. 아! <laughs> 바텀. 제발 제발. 따는 것까지는 안 바라니까 죽지 말아줘. 죽여버려 그냥. 네가 뭔 수로 날 딸 거야. 죽어 그냥. 나는 집 갈 생각이 없거든. 내가 집 갈 때는 디아멘 싸울 때다. 물론 빨리 밀면은 라인을 조금 받긴 하겠지만 어차피 대포 라인이라 좀 빨리 민다고. 아, 저 친구 좀 마음에 안 들게 하네 게임. 내 머리도 그렇게 한번 찍어보던가. 삼 레벨 야. 야, 내 머리도 그렇게 찍어보라고요. 야, 큐 찍어보라고요.
잘 찍네. 봐줬다. 여기서 한 칸 뒤로 가서 집 갈게요 그냥. 응? 가자고? 아, 풀 있지. 아, 풀은 어쩔 수 없지. 삼백 원으로 신발을 사기 위해선 이백구십일 원의 테를 타주면 됩니다. 이 제이스 도착할 때가 됐는데. 오, 나이스! 살린다. Wow. This is Warwick. 전판엔 너무 말렸다. 하지만 이번 판은 아니다. 뭐지? 감히 나한테 싸움을 걸어? 별로 제이스가 잘하는 친구가 아니라 근데 도벽은 잘 들었는데. 이지하다. 제이스가 도벽을 든 만큼 짤짤이도 약하고 한방도 약해서 지금 제이스가 텔이 없을 거니까 워윅이 불용을 먹고 있기도 하고 저는 이거 top 좀 뜯어줄게요. 만약 렉사이가 온다고 해도 이득이고 안 오면 뭐 그래도 이득이고. 아, 씨에스, 아, 아, 달아. 아우라, 레이드님 하이스트 어서오세요. 아이, 달아. 아이고, 달아라. 내가 맞아줄게. 씨에스, 씨에스 먹지 마. 아이고, 해머지를 거기다 하면 어떻게 나한테 해야지. 한번 딜교환할까 우리? 한따까리 해봐. 렉사이가 안 보이니까 좀 살릴게요. 살아줘요. 그렇지. 나이스. 노궁, 노궁. 아하. 제이스 큐. 아, 난데 좀 아야야야야야 이거 아야야야야야야 이거 근데 워이 궁 있으면은 두 개 다 이길만 안 하네. 하, 이건 아니었나?
와우. 워윅? 워윅이? 와! 따봉. 그치, 워윅은 이거지. 이거거든. bottom은 그거 아니거든. 죽지 않아줬으면 하거든. 아, 처형하고 싶다. 기동신 사올 걸 그랬나? bottom 로밍이나 할걸. 아, 이거 bottom 로밍 갈걸. 아씨, 삼십 초만 뒤로 되돌리기 안 되나? 정복자 사일러스는? 아니, 나 너랑 별로 싸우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하, 싸우고 싶은 생각 없다고. 아이고, 제이스 호텔. 씨에스 먹으려고 한 거야, 그거? 너 죽이려고 한 거 아니야? 탑파이크도 티아멧 먼저 올리나요? 네, 무조건 티, 라인에서는 파이크는 티아멧이 없으면 안 돼요, 이거. 티아멧을 금지당하면은 탑파이크를 하면 안 되는 정도라. 와, 집에 빨리 갔다 왔네. 빠르다, 너. <laughs> 오호호호호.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호호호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그랜드마스터 랭크 게임 맞습니다. 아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발. 아, 화염용 뺏겼잖아. 근데 싸움은 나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
아, 제발 화염용 타이밍에는 좀 그런 거.
포탑 방패가 곧 소멸.
화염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사랑 침착이요? 아, 그거는 개인 취향이라고 하면 취향이기도 한데 저는 침착이 좋다고 보고, 그리고 궁극의 사냥꾼을 들 바에는 저는 끈질긴 사냥꾼을 드는 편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꾸 깝쳐 씨. 여덟 번을 죽고도 깝쳐. 까. 집에 가서 제와드 두 개를 사는 것은 라이너의 기본 소양. 그렇지, 이거지. 이거 제이스가 살짝 앞무빙 밟던데 진짜. 또 죽을라고. 또 또 죽어. 맨날 죽어 그냥 구데스야. 아, 미녀 달아. 파이크 궁에 씨씨기 맞으면 씹히나요? 예, 파이크 궁은 일단 시전되면은 씨씨기를 맞더라도 시전은 됩니다. 뭐 이동되고 나서 씨씨기에 걸린 상태가 되겠죠? 우리 제이스 어딨니? 아, 잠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이 쉽네.
Quadra kill.
와! 나이스해. 저 사람은 피카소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이 칭찬을 <laughs> 아유 뭐 이게 너무 극찬해주네. 막 그냥 입꼬리가 귀에 걸리겠네. 렉사이까지 대기 타고 있었네. 이러면은 제가 텔이 있으니까 그냥 나 텔 있으니까. 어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네 여기 있으면 억제기 내주려고? 쏙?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동신. 야! 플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나이스.
적의 억제기를 포탑을 파괴.
오늘 클립감이 너무 달달한데? 아이, 파이크 궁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언서치 더블 킬.
파이크 궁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Nice 지지. 십팔 킬.